세상에서 파이팅이 가장 넘치는 남자 파이팅맨TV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갑니다. Let's go! 네, 시작하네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빼오셨는데 백이 없을.
고맙습니다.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파이팅맨은 지금 현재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요 해비치인데요. 여기 온 이유는요, 고교동창 파이팅맨의 이름을 걸고 첫 번째 대회를 제주 해비치에서 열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연예인들과 함께, 그리고 또 우리 안명훈 프로와 함께 즐거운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 140분 정도 우리 참가자들과 함께 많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날씨 보세요. 야, 제주가 나를 부르는구나. 야하, 정말 좋은 날씨에 오늘 이곳에서 이벤트를 저희가 진행했기 때문에 멋진 경기, 즐거운 추억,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이팅맨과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갑니다. Let's go! 오늘 고교동창의 파이팅맨과 함께하는 첫 번째 대회입니다. 우리 오늘 안명훈 프로를 이겨라 해서 이번 9번 홀에서 우리 안명훈 프로와 거리 대결에서 이기는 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리거든요.
네네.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그렇죠?
뭐 이제 두 팀 갔으니까요.
오늘 대략 몇 분 정도 예상해 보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안 그래도 저렇게 쓰리 샷이 나오니까 페어웨이 안착률을 할 확률도 그래 많진 않으니까 지금 굉장히 좁아요, 페어웨이가.
네. 네. 맞아요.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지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한 20분 정도는 드리지 않을까.
우와.
네.
저랑 어제 저녁에 통화할 때는 좀 얘기 다르네요. 어제 저녁에 같은 경우는 형님 글쎄요, 선물을 준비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야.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제가 기억이 안 나죠. 술만 먹으면 막 남자들 있잖아요. 막 용기가 생기는 거.
그렇죠. 오늘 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벤트 경기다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우리 또 오신 분들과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네.
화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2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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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선생님 화장품 세트 가져가겠습니다. 네. 신발 주소 앞으로 잠깐만 일로 오면.
자, 다시 한번 하나, 둘.